사주, 궁합, 운세, 부적 등에 혹시 관심 있으세요? 승려 출신의 서재생 목사님께 목사님도 모르는 교회 안의 무속신앙에 대해 한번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 아들이 결혼도 하기 전에 총각으로 죽었습니다. 아들이 죽은 후 부모의 꿈에 자주 나타나 괴롭히자 이를 견디다 못한 장로님은 죽은 아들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처녀로 죽은 권사의 딸과 영혼 결혼식을 시켰습니다. 이래도 되는 건가요? 무속신앙에서는 원한에 사무쳐 죽은 사람의 영이 이승을 헤매는 귀신이 된다고 본다. 억울하게 죽은 사람, 갑자기 사고로 죽은 사람, 세상에서 모진 고생만 하며 살다가 한을 품고 죽은 사람의 영이 저승에 가지 못하고 이승에서 떠돌아다니다가 유령으로 나타나 사람을 괴롭힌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객사한 사람의 시신은 집안에 들이지도 않는데 이것은 집안에서 편안히 죽지 못하고 비명에 죽은 원기를 두려워하는 풍습 때문이다. 귀신 가운데서도 가장 무서운 귀신은 결혼도 못해보고 죽은 처녀 귀신과 총각 귀신이라 하여 궁합과 사주 등을 따져 죽은 자를 혼인시키는 망자 혼사굿을 했다. 죽은 자의 생전 모습을 허수아비로 꾸며 한복을 입히고 사모관대와 족두리를 씌워 무당이 굿으로 진행한다. 결혼도 하지 못하고 죽으면 한이 맺혀 다루기 고약한 귀신이 되므로 처녀 총각의 영혼을 짝지어주는 것이 한국의 무속 풍습이다. 기독교인이 이런 무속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영혼 결혼식, 즉 혼사굿을 하는 것은 위험천만한 일이다. 어느 교회 장로가 친구의 자녀 영혼 결혼식에 참석하고 기도한 것이 문제가 되어 1년간 시무정지가 되었다. 불교에서는 스님들이 부모들이 낙태시켜 죽은 혼령들이 어머니 주위를 떠돌고 있으니 이들을 천도시켜야 한다며 수백만 원씩 받고 천도제를 올리기도 한다. 이러한 무속에 미혹당해서는 안 된다. 장로님이 아들이 장가가지 못하고 총각귀신이 될까봐 그것도 권사님의 죽은 딸과 영혼 결혼을 시켰다는 것은 장로 권사로서 두 분의 신앙 고백을 의심하게 하는 큰 죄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은 인간의 사후 영혼이 아니라 범죄한 천사들이다. 인간 영혼은 죽은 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음부로 가고 구원받은 신자들은 낙원으로 간다. 또한 천국과 지옥 사이는 왕래가 불가능하고 이승과 저승도 왕래할 수 없다. 따라서 죽은 사람의 혼령이 귀신이 되어 세상에서 배회할 수 없으며 그가 산 사람에게 빙의, 옮겨 붙을 수도 없는 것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은 천사장 루시퍼가 스스로 교만하여 하나님을 대적할 때 천계에서 쫓겨나 사탄 마귀가 되었고 그를 추종했던 천사들 3분의 1도 함께 쫓겨나 귀신이 된 것이다. 교회 안에서 귀신을 추방한다고 환자의 신체를 때려서 괴롭히는 행동은 무속의 축기 방법 중 하나다. 내가 경험한 어느 교회에서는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기 위해 복숭아 나무 가지를 꺾어 환자를 때려 초죽음이 되도록 만들기도 했다.
이런 것은 세속 풍속에서 귀신들이 복숭아 나무를 무서워한다며 제사 음식에는 복숭아를 올리지 않는 등 복숭아가 귀신을 추방하는 부적 같은 역할을 한다고 믿는 속설에서 나온 것이다. 우리는 그동안 목회 현장에서 교회 부흥이라는 명목하에 이런 무속 현상들을 많이 묵인해왔다. 어떤 목사님은 최면술을 배워 부흥사 행세를 하고 있으며 최면을 전문적으로 가르쳐주는 곳에 상당수의 목사님들이 와서 배우고 있다는 사실은 심각한 문제다. 2004년 2월 21일 기독평론 기사에 의하면 어떤 목사가 기수련을 한다며 사람을 모집해 역학, 풍수지리를 가르치고 있다고 했다. 이 목사는 자신이 연기를 전수하고 있다면서 하나님이 세계 최초의 기적을 자신에게 주셨다며 기를 통한 초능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그곳에 참석한 어느 목사 사모에게 건강을 체크해 준다면서 안테나 모양의 기구로 몸 여기저기를 살피고는 병의 원인이 증조부 묘가 함몰돼 있고 잔디가 죽었기 때문이라고 말해 어이가 없었다고 한다. 목사님들이 역학이나 관상학, 기수련 등에 빠지는 경향은 한국교회가 여전히 무속신앙에 물들어 있기 때문이다. 너희들 가운데 점쟁이, 복술가, 무당, 주문을 외우는 사람, 귀신을 불러 물어보는 사람, 혼령을 불러 물어보는 사람을 두지 말라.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 신명기 11장 10절에서 12절 말씀. 구역장이 주일에 예배에 빠졌습니다. 무슨 큰일이 생긴 줄 알고 전화했더니 오늘이 손 없는 날이라 이사해야 한다며 빠졌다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 구역장이 그러면 안 된다고 야단을 쳤는데 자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들 그런다고 하니 손 없는 날이 뭔가요? 무속신앙에서 손이란 사람의 활동을 방해하는 귀신을 말한다. 그래서 손 없는 날, 즉 인간 생활에 해를 주는 귀신이 활동하지 않는 날을 택하여 혼인, 이사, 집수리 등을 했다. 무속신앙에서는 동서남북 중 매일 한 방위에 손이 있어 그날 그 방향에서는 악신이 활동해 매사를 방해한다고 믿는다. 특히 음력 금음날은 손 없는 날이라 해 만사 형통하는 날로 여겼고 그 외에도 9일, 10일, 19일, 20일, 29일, 30일은 악마가 하늘로 올라가 땅에는 어느 쪽에도 손이 없는 날이라고 한다. 그래서 무속신앙은 귀신에게 매여 이사도 여행도 마음대로 못하게 한다. 그러나 기독교인에게는 손 없는 날이 상관이 없다. 사람의 생사화복, 좋은 날을 주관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특히 주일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여겨 복주신 날인데 주일까지 범하면서 손 없는 날 이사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귀신을 더 무서워하고 섬기는 불신앙에 지나지 않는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시면 사람이 아무리 애쓰고 피해도 헛일이다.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세상 풍속과 모든 두려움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다.
요즘 아들이 잠을 자다가 가끔 식은땀을 흘리며 헛소리를 합니다. 흔들어 깨우면 가위 눌렸다며 고통을 호소해서 옆집 사는 할머니에게 물었더니 푸닥거리를 하던지 용하다는 무당에게 부적을 쓰라고 합니다. 가위 눌림이 뭔가요? 가위 눌림은 분명히 잠에서 깨어났는데 몸이 굳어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서 보통 숨쉬기가 곤란하고 외부의 어떤 힘에 의해 압박을 당하며 이상한 환상이 보이고 환청을 듣는 현상이다. 가위 눌림은 악몽과는 다르게 의식은 깨어있지만 온몸이 묵직한 물건에 눌려있는 것 같이 마비되는 듯한 느낌으로 귀신 같은 존재가 목을 죄어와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한다. 가위 눌림이 있을 때 깨어나려고 발버둥 치지 않으면 유체이탈 현상도 체험하게 된다. 몸에서 혼이 쑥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고 그 빠져나온 자신은 허공을 떠다니면서 침대에 누워있는 자기의 모습을 바라볼 수도 있다. 가위 눌림 당할 때 겪는 두려움은 죽음의 고통과 공포다. 이를 의학적으로는 수면마비라고 한다. 기독교인들도 밤에 가위 눌려 잠을 설쳤다고 호소하는 사람이 많다. 가위란 꿈에 나타나는 무서운 물체나 귀신을 뜻하는 전통 용어로 그렇기 때문에 푸닥거리를 하고 부적을 휴대하면 효과가 있다는 미혹에 빠진다. 특히 처음 신앙생활하는 크리스천들을 방해하기 위해 귀신이 일시적으로 가위 눌림의 고통을 주기도 한다. 이 문제로 지속적인 고통을 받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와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을 더욱 가까이 해야 한다. 내 영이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귀신이 틈타는 가위 눌림의 고통에서도 자유할 수 있다. 또한 가위 눌리지 않기 위해서는 잠을 깊이 푹 잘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규칙적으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며 매일 일정량의 운동을 꾸준히 하고 방의 실내 온도도 적절하게 유지해야 한다. 방이 지나치게 덥거나 춥거나 밝으면 수면을 방해할 수 있고 가위에 눌리게 된다. 낮잠을 피하고 저녁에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수도 마시지 말아야 한다. 잠을 달게 깊이 자면 가위 눌리는 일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 할머니는 권사이십니다. 그런데 음력 윤달이라고 수의를 준비해야 한다며 동대문 시장에서 삼베를 사와서 여러 권사님들과 함께 수의를 손수 만드셨습니다. 할머니 말씀이 윤달은 귀신들이 모두 하늘에 가서 쉬는 달이라 무엇을 해도 탈이 없다며 윤달에 수의를 준비하면 장수한다고 했습니다. 윤달과 수의는 무슨 관계가 있나요? 150년 전 9개의 세시풍속을 집대성한 동국 세시기에 보면 윤월에는 액운이 없는 달이다 라고 했다. 그래서 평소 꺼려하던 수의를 준비하고 묘를 이장하고 집을 수리하고 새 집을 짓는 등 야단 법석을 떨었다. 죽은 사람의 시신에 입히는 수의는 무속신앙의 내세관과 관련 있다.
인간의 죽음을 종말로 보지 않고 내세, 저승으로 가서 새로운 삶이 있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수의는 결혼 예복과 같이 저승 갈 때 입고 가는 의복이라 신성하게 생각했다. 음력 월력은 1년에 11일이 부족하다. 그래서 3년마다 1개월을 더 보태야 계절과 달이 맞아떨어진다. 그러므로 윤달이 있는 해는 1년이 13개월이 되는 셈이다. 윤달은 세상에서 12개월의 근무를 마친 귀신들이 모처럼 휴식을 취하여 하늘에 가서 쉬는 달이라 하여 무속신앙에서는 평소 귀신이 무서워하지 못했던 일들을 윤달에는 마음 놓고 할 수 있다. 속담에 윤달에는 송장을 거꾸로 세워도 탈이 없다고 할 만큼 아무 탈이 없는 달로 인식되어 왔다. 윤달이 아니면 집안에 못을 하나 박아도 방위를 보며 귀신의 두려움 속에 살던 우리 민족이었다. 권사가 윤달에 수의를 만들어두면 좋다는 세상 풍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자기가 죽어서 입을 수의를 윤달에 만든다는 것은 바른 신앙이 아니다. 20년 전 내가 어느 시골교회 부흥 집회를 인도하는 중 가난한 집사 한 사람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다. 가난한 가정에서 미리 수의를 준비하지 못해 고인이 평소 교회 오면서 자주 입었던 옷을 수의로 입히고 입관을 하는데 그 교회 권사들이 난리가 났다. 나일론 옷이 썩지 않고 뼈에 딱 붙어 있으면 이 집안에 액운이 난다고 소란이고 한쪽에서는 예수 믿고 천국 가는데 무슨 옷을 입고 가든 아무 탈이 없다고 주장했다. 셋이 풍속과 신앙생활의 혼돈 현상을 보았다. 내가 입관 예배에 참여하고 있을 때 입관 중에 아내되는 집사가 수의 속에 지폐를 넣는 것을 보았다. 저승 가는데 필요한 노잣돈을 주는 것이다. 이처럼 한국 성도들의 사고방식 속에는 지난 수천 년 동안 우리 민족을 지배해온 무속신앙이 여전히 뿌리 깊게 박혀있다. 수백만 원 하는 안동포 수의보다 교인이 평소 교회에 다니며 하나님께 예배할 때 자주 입던 옷을 깨끗하게 세탁해서 시신에 입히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한국교회는 이런 무속신앙의 영향을 경계해야 한다. 겉은 기독교인이나 속은 무속신앙인이 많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쳐 교회 안에서 무속신앙의 잔재를 뽑아내는 것이 한국교회의 역사적 시대적 사명이다. 할머니가 교회 집사의 눈을 보시고는 살이 끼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살이 끼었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무속에서 말하는 살이란 인간을 해치는 독하고 모진 기운으로 불행을 초래하는 액운, 악귀의 짓을 의미한다. 그래서 무당은 살이 끼어서 병이 생겼다, 우환이 생겼다고 하면서 굿으로 살풀이를 한다. 음식을 제상에 차려놓고 여러 신들에게 빈 후 무당이 춤추면서 악령, 즉 살을 찔러 죽이거나 내쫓는 흉내를 낸다. 그러나 무속신앙에서 말하는 살, 어둠의 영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성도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오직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담대히 믿고 섬기면 되는 것이다.
집사이신 시어머니가 제가 첫 아이를 낳았을 때 부정을 막으신다고 새끼줄을 꼬아서 사이사이 고추와 숯과 생솔가지를 끼워 대문에 걸어놓는 금줄을 치셨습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 왜 금줄을 치나요? 금줄은 악귀를 쫓는 주술적인 금기 표지로 부적과 같은 의미에서 사용한다. 아기를 낳았을 때나 장을 담글 때, 병마를 쫓아내고자 할 때, 마을에서 공동제사를 지낼 때 잡귀들의 접근을 막는다는 의미로 금줄을 쳤다. 금줄에서 붉은 고추는 밝은 색이라 악귀를 쫓는 효험이 있다고 믿었고 매운맛은 나쁜 기운을 쫓는다고 믿었으며 숯의 검은 빛은 잡귀신을 흡수하는 기능이 있고 또 귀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불의 씨기 때문에 사용한다. 생솔가지는 솔잎이 1년 내내 항상 푸른 잎이므로 그 힘을 인정하여 금줄에 다는 것이다. 성도들은 이런 무속풍속에 구속받을 필요가 없다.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타지도 않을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이사야 43장 1절 2절. 내가 전국 2000여 교회에서 집회를 인도하면서 성도들을 보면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 예수 무당들이 은사 집회란 미명으로 점술과 같은 예언 기도를 하고 돈을 받고 기복적인 안수 기도를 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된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 행위를 삶에서 추방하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과 구원자 예수님만을 섬겨 자손만대 하늘의 진정한 복을 누리시길 바란다. 너희가 전에는 허물과 죄 가운데서 이 세상 풍속을 따라 살고 공중 권세를 잡은 통치자, 즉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 넘치는 분이셔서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으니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5절 말씀.